어, 몇천 원 주면 십이 볼트 엘이디 온라인상에 파는 게 참 많은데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만드는 이유는 효율성 때문에 그렇습니다. 뭐 차량으로 비유하자면 리터당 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어떤 연비를 가진 자동차도 있고요. 리터당 십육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연비를 가진 자동차도 있을 수 있죠. 뭐 당연히 바보가 아닌다 하면은 리터당 십육 킬로미터를 가는 그런 고효율 자동차를 선호하겠죠. 해당 작업이 바로 그렇습니다. 분명히 온라인상에 파는 저렴한 뭐 몇천 원짜리 십이 볼트, 어, 구성품들도 많은데 굳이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효율성 때문입니다. 같은 전압을 이용하고 같은 전력을 소비하고도 그 효율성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난 작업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몇 대, 몇 번의 납땜 끝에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어, 영상상으로는 표현이 되지 않겠지만은 웬만한 독서등 이상의 밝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엘이디의 색감 또한, 음, 독서를 하거나 기타 등등 그 눈에 편안한 오천칠백 케이 정도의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쉽게 이야기해서 한 삼 파장 정도의 빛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에 이제 적당한 방열판을 장착하고 뭐 목공이나 기타 등등의 작업을 통해서 예, 이제 이쁘게 꾸미기만 하면 멋진 엘이디가 만들어질 겁니다. 어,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어, 이런 작업을 하는 이유는 효율성 때문입니다. 뭐 저항 작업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효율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납땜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이미 납땜이 다 되어 있는 기성품도 있습니다. 물론 뭐 다이해피 카페 기준이고요.